꽤 오래된 스니커스, 그 허름한 편안함, 널 만나러 가는 길은 설렘, 자꾸 걸음이 빨라져. 음, 너와 둘이서 걸으면 말야 왠지 좋은 데로 가는 기분이야.
어, 교육청에서 근무하면서 사실 따뜻한 직업을 던지고 어, 동구청장 출마를 할 때는 나름대로의 내심 갈등도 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직업을 선택함에 있어서 어, 소명의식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지난 팔 년간 시의원 활동을 하면서 나름대로 어, 사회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그걸 정책으로 연결하고 그리고 조례를 제공해서 제정해서 많은 불특정 다수인들이 저로 인해서 어, 많은 기쁨을 느끼고 어, 혜택을 보는 것을 보고 어, 저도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 구청장으로서 장점을 강조하자면은 어, 제가 알고 있는 구청이 갖고 있는 역량은 아주 제한적입니다. 어, 대구시 한 구 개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어, 관리를 해나가는 것인데, 구청장이 이런 제약 조건 하에서 동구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외부적인 그런 역량, 힘을 끌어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보좌관 생활을 한 십 년을 해왔고, 또 대구시의회에서 팔 년간 또 경험을 해가왔습니다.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또 대구시 교육청에서 행정 경험을 삼 년간 하면서 교육 문제, 행정관리 능력 이런 부분들을 많이 키워왔습니다. 어, 결국 동구청장이라는 자리가 이제 행정의 수장의 자리인데 어떤 의회의 경험, 그리고 중앙정부의 경험, 또 행정교육청이라는 어떤 교육행정의 경험, 이런 부분들이 어, 가장 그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아마 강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들이 짧은 기간 내에 주민들에게 열심히 홍보하면서 다가서고 있습니다. 우리 동구가 발전되기 위해서는 우리 주민들께서 어떤 후보, 후보자가 동구 발전을 위해서 가장 적합한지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능동적인 자세로 더 잘 살펴봐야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후보자의 노력도 중요하지만은 유권자들이 선택하는 부분들이 아마 동구 발전에 더 큰 원동력이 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이 분다 웃는다.
부서진다. 공기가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꽤 오래됐으니까
사람이 좋다. 능력도 있다. 동구청장 후보 권기일.
권기일.
걸어가
권기일.
권기일.
널 만나러
권기일.
권기일.
가는 길은
화이팅!
기다려.